10월 10일 임시공휴일? 황금연휴, 기회가 온다.
요즘 이슈 이렇게까지 쉽게 알려준다고? 딱 이거지.
10월 3일부터 9일까지 7일 연휴. 여기에 10일만 쉬면 황금연휴가 완성되는 거죠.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면 후회합니다. 근데 경제적 효과는 어떻게 될까? 1월 임시공휴일처럼 한정적이지 않을까? 해외여행객은 늘었지만 국내 소비는 줄어든 사례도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황금연휴는 여행과 관광업계에 엄청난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호텔, 항공권 예약 폭주, 여행지 붐빌 준비하세요. 그렇다면 임시공휴일로 인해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요? 여행 관련 주식, 호텔업체, 항공사들이 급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연휴를 겨냥한 마케팅에 힘을 쏟고 있는 기업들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10일 연휴를 제대로 즐기려면 이 여행지를 추천할게요. 국내는 강릉에서 바다를 즐기고 제주도에서 자연을 만끽하고 해외는 태국과 일본으로 떠나보세요. 베트남도 물가가 저렴해 최고의 여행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10월 10일 임시공휴일 지정되면 정말 10일 황금연휴가 가능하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최신 경제 트렌드와 여행 정보를 받아보세요.